아이고, 안녕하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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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아, 아, 그래. 어, 이제 여기 안 나?
네, 지금부터 보험연수원 제십구 대 하태경 원장님의 취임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원장님의 취임사가 있으시겠습니다.
그, 네. 노타이라고 얘기를 해줬으면 넥타이 안 했을 텐데. 아무튼 여러분, 여러분 무척 반갑고요. 그, 어, 저도 이제 아시겠지만 국회에 십이 년 있다가 여기 이, 왔어요. 근데 그동안, 어, 이런저런 생각도 많이 하고, 저도, 어, 제 인생에 있어서 한 터닝 포인트가 될 것 같고, 어, 여러분들한테도, 어, 그랬으면 좋겠어요. 제가 이제 국회 십이 년 있으면서 가장, 어, 감사하게 들었던, 음, 이야기가, 하태경 의원실에서, 어, 일했던 사람들은 따지지 않고 무조건 뽑아준다, 이런 이야기들을 많이 들었어요. 어, 저는 똑같은 말이 우리 보험연수원에도 적용이 될 거라고, 어, 생각을 합니다. 어, 제가 앞으로 삼 년 동안 어떻게 살 건가 많은 고민을 했는데, 오늘 보도자료 첫 제목에도 나오지만은 저는 오늘부터 보험맨이 될 겁니다. 어, 하태경은 이제부터 보험맨입니다. 최근 이제 몇, 몇 개월 여기에 에, 에, 올 거라고 마음의 준비를 하면서, 어, 보험이라는 눈으로 세상을 봤는데 다 보험이더라고요. 어, 왜냐하면, 어, 우리 문명이라는 게, 우리 국가라는 게, 우리 사회라는 게 혼자서 살기 힘들잖아요. 누군가 보호를 해줘야 되잖아요. 잖아요. 근데 정부만으로 보호가 안 되잖아요. 정부에도 물론 보험이 있고, 사회 곳곳에 나를, 내 가족을, 내 이웃을 보호하는 장치가 있거든요. 그 보호하는 장치가 이제 제도적으로 명문화된 게 보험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세상 모든 일이 보험과 연관된, 연관되지 않은 일이 없는 것 같아요. 어, 그렇게 세상을 바라보기 시작을 했고요. 우리 교육에도 그렇게 생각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어요. 그러니까 조금 더, 어, 유연하게, 조금 더 개방적으로, 좀 더 포용적으로 교육 프로그램을 에, 짜야 될 것 같아요. 제가 민병두 전 원장님하고는 국회에 있을 때부터 굉장히 친했어요. 그래서 다행, 다행히도 그래서 자주 통화하고 또 직접 뵙고 인수인계도 받고, 민병두 선배가 가장 걱정한 게 미래에 대한 걱정이었어요. 세상이 아주 빨리 변하고, 어, 우리 식구들 좀 불안하지 않게 해야 되는데 굉장히 좀 우려가 크다는 거죠. 저도 똑같아요. 저도 이제 보니까 여기서 제가 거의 나이가 제일 많거나 두 번째거나 한 것 같은데, 어, 오래 살잖아요. 백 살, 요즘은 보험사에서 백이십 살 기준으로 계산을 한다고 그러더라고요. 근데 한 육십 대 중반, 칠십, 길면 칠십, 그 이후에도 한 최소 삼십 년 내지 오십 년 살면 나머지 인생을 어떻게 사나. 가장 중요한 게 젊을 때 자기가 소속되었던 그런 기관, 회사, 브랜드랑 자기 브랜드랑 같이 가는 것 같아요. 제 인생에 있어서 보험연수원 삼 년이 아마 가장 중요한 제 남은 인생을 바라볼 때 그런 시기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, 여러분들도 앞으로 삼 년을 거치면서 그리고 그 이후 더 훌륭한 원장님들 오실 테지만, 아, 보험연수원에 함께했다는 그 명성만으로 여러분 노후가 걱정 없도록 같이 만들어 보시죠. 제가 만들어 드린다는 건 너무 오만한 이야기고 함께 만들어 보시죠. 제 가장 큰 관심은 그거예요. 우리 직원들 평생의 가치를 결정하는 가장 중요한 시기가 지금인데 그 가치를 어떻게 하면 더 극대화할 것인가. 우리 아빠, 우리 엄마가 다니던 직장이 보험연수원인데 너무 자랑스럽다. 난 아빠, 엄마처럼 살 거야. 그런 회사에 가고 싶어. 그러려면 제일 중요한 게 미래의 비전과 가치를 우리 연수원이 백 퍼센트 간직하고 하나가 되는 것이 저는 가장 정확한 지름길, 빠른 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최근 몇 달간 그리고 지난 십몇 년간 제가 세상을 보면서 어, 지금 시기가 문명사에 있어서도 가장 큰 터닝 포인트 같아요. 저는 인공지능이 인류 오천 년 역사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사건이라고 생각을 해요. 인공지능 전 시대와 인공지능 후 시대로 앞으로 역사가 기록이 될 거라고 저는 확신을 합니다. 여러분들 개인별로 의견이 있을 거고, 어, 또 다양한 생각이 있을 거고, 그런 생각들을 저와 함께 에, 맞춰가는 음, 그런 시간이 이, 앞으로 몇 달간 좀 있을 것 같고요. 그래서 저는 우리 보험연수원이 인공지능 시대를 선도하는 그런 최고의 교육기관으로 어, 자리 잡아야 한다는 확신을 가지고 있습니다. 아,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우리 교육 프로그램에 있어서도 에이아이를 어떻게 접목시키는지 우리 모두가 함께 고민하고 만들어내고 실천하고 어, 해야 될 거라고 어, 생각을 하고요. 두 번째로는 에, 글로벌이에요. 그러니까 보험연수원은 역사적으로 보면 그냥 일종의 시장을 또 내수 시장이죠. 내부만 음, 고민을 했는데 좀 글로벌로 뻗어나갈 방법이 없을까 어, 생각을 많이 하고 있고요. 방법이 없지는 않을 것 같아요. 해외 연수 프로그램도 마, 좀 만들어내고 글로벌 회의도 함께 만들어내고 어쨌든 전 세계인들과 접할 수 있는 시간을 많이 만들어가면 우리 직원 여러분들도 우리 교육기관을, 우리 연수원을 어떻게 하면 글로벌 기관으로 만들 수 있는지 그런 고민을 저는 함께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 아, 오 년 전에요. 그 손정의란 사람 있잖아요. 일본 기업인. 문재인 대통령 청와대에 있을 때 방문을 했었어요. 유튜브 검색해 보면 나오는데 문재인 대통령이 앞으로 뭘 해야 됩니까? 대통령이. 예, 손정의 회장이 딱 세 마디를 했어요. 첫 번째도 에이아이, 두 번째도 에이아이, 세 번째도 에이아이. 그럼 에이아이에서 뭘 해야 됩니까? 그 첫 번째가 에이아이 교육이었어요. 에이아이 education. 그 첫 번째 기관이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고요. 보험에 기반해서 물론. 보험에 기반해서 에이아이를 접목시키고 어, 이게 가장 어, 주 업무고, 그리고 민병두 전 원장님이 장보고 프로그램이라고 일반 국민 청소년들 상대로 어, 경제교육도 했더라고요. 그걸 좀 더 발전시켜서 에이아이 플러스 보험 플러스 어, 금융구조의 변화. 왜냐하면 보험회사가 다 하잖아요. 투자도 하고 저축도 되고. 그러니까 이제 금융도 서로 융합하는 시대가 진작부터 온 것이고, 어, 우리 어쨌든 우리 뿌리는 보험이기 때문에 보험에 기반해서 다양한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다 함께 달려 어, 나갔으면 좋겠고요. 항상 자주 대화하고 여러분들도 더 열심히 노력하실 거라고 믿습니다. 공부도 더 열심히 하시고. 그래서 우리 연수원 조그만 조직이잖아요. 다 같이 가족처럼 합심해서 우리 노조위원장하고도 잘 맞더라고요. 그래서 우리 전체 직원들이 음, 보험연수원이 정말 대한민국 최고의 기관이다. 박수를 더 크게 받을 수 있는 조직으로 함께 다 같이 예, 만들어 봅시다. 예, 고맙습니다.